자, 저희 집은 어떻게 오시게 됐죠?
블로그 찾아보고 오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옆에서 쳐다보면은 대부분 진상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
아, 그래요? 예.
이렇게 할 거니까, 일을 이렇게 할 거니까 보지 말라 이거지.
아,
보지 마 이 새끼들아, 개돼지들아. 이거 이 씨발 뭐 보지 마 이 새끼들아. 어? 그거지.
아,
나는 보라고 하고 난 손님을 괴롭혀요. 왜냐면 붙잡아라, 갖고 와라, 커피 사와라.
아,
막 손님들이 그걸 즐거워해. 왜냐면은 잘해주니까 꼼꼼하게.
아, 그쵸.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이게 안에서 딸딸 쳐요.
아, 부딪혀갖고 소리 난다고요?
예, 딸딸 친다고 이 안에서 자위질을 해요. 예. 뭐 이렇게 깔끔하게 해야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게 화재 위험에도 노출될 수가 있고, 일단 기분이 작같아요.
아, 예. 아,
짜증나고 또 오면 돌아버릴 것 같고.
본래는 이게 뭐지? 부직포 테이프 같은 거 이런 거 감는 것 같던데.
그렇죠. 그런 걸 해야죠. 이번엔 저희가 또 부직포 테이프보다 윗단계, 스폰지 테이프.
아, 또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건 아예 차에 순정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예, 스폰지가 더 낫더라고요. 일도 편하고 깔끔해지고.
예, 예.
이렇게 테이프를 두 개째 감으면 이게 더운 여름날 더 풀려요.
아, 그쵸.
예, 예.
녹으니까는.
대한민국에는 별놈이 다 산다. 이게 아시면 돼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뭐 끝으로 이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예, 네네.
문재인 잘하고 있습니까?
뭐, 딱히 정치에 관심이 많은 건 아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예, 아니지만, 예. 조국 사건하고 윤미향 사건 봤을 때 쉴드 치잖아요, 대통령이.
그다지, 예,
그죠? 그럼 나 그 사람이 너무, 너무 서운한 게, 응? 그 윤미향 조국을 지가 못하게 임명을 한 사람이 그런 사람 임명하면 되겠냐고. 진짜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
예, 예.
너무 서운하더라고요.
아,
뭐 정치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너무 억울하잖아. 귀에는 뭐 공정하게 평등하게 다 개소리야 그게 다.
그렇죠. 예.
본인도 취직할 때 낙하산으로 취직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낙하산 취직하게 만들어놨어. 인천
요즘에는 큰일 나요. 그러면.
낙하산 취직.
아,
와, 완전히 그 말도 안 되고, 그렇죠? 웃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알바 천국으로 들어가는 취직. 그러니까 비정규직과 정규직과 또 싸움하게 생겼어.
아,
그러니까 정규직도 문재인 지지했다가 지들이 또 욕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문재인 동영상에는 댓글들을 누가 쓰는 줄 알아요?
예. 예.
이재명 지지자들이 댓글 쓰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자유한국당 지지자가 댓글 쓰는, 욕 쓰는 게 아니라 그렇더라고.
요즘 추세가 그렇더라고요. 예, 맞아요.
보니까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은 욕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그런데 걔네들 자기네끼리 팀킬하고 있어.
자기들끼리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웃겨 죽겠어요 아주 그냥.
맞아. 요즘에는 또 그 둘이 사이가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웃긴 거야 그게. 아니, 질문하면 화부터 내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질문하면 답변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화부터 내, 짜증내고 한숨 쉬고. 질문을 많이 할수록 좋은 거예요. 검증하는 자리니까, 그쵸?
그렇죠.
검증하는데 질문하는데 승질내면 어떡해. 아, 이게 문제야 지금.
왜요?
이걸 걷어내는 게 문제지.
아, 선.
손님이 좋으면 기계가 문제야.